세계 넘버원 핸드 워시 데톨의 애플 포밍 핸드 워시와 함께 손 씻기의 생활화 실천해보세요. 세균은 99.9%까지 제거해주고 거품 형태의 펌핑 타입이기 때문에 더욱더 위생적이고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데톨의 애플 포밍 워시와 함께 올바른 손 씻기 함께 해볼까요? 먼저 따뜻한 물로 손을 적셔주세요. 그 다음은 데톨의 포밍 핸드 워시를 손에 덜어주세요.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지를게요. 손가락과 엄지손가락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를 문지를게요. 손톱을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 줄게요. 그 다음 깨끗한 흐르는 물에 씻어내고 깨끗하고 건조한 타올로 잘 닦아내면 끝! 이 제품은 물이 필요 없이 손에 있는 세균을 즉각적으로 99.9%까지 제거해주는 손소독 겔입니다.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. 건강을 책임지는 손 씻는 습관, 데톨의 애플 포밍 항균 워시와 함께 해보세요. 지금 롯데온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